폴라베어스의 오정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.
<laughs> 아까 예. <laughs> 아까 수비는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주셨는데요.
그 상대편의 그 공격을 제가 끊는 핵이었죠. 거의 방패. 저는 방패. 1회 말 우리 공격도 제가 끊는, 예, 예, 그렇죠.
그쵸. 아까는 핵이었는데
마무리는 제가 다 합니다.
그죠. 그러셨는데 방금 타석에서는 별로 기량을 못 발휘하셨잖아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방망이가 별로 안 좋았어요. 방망이가 너무 짧은 걸 제가 잘못 선택해가지고.
에이, 명장 오정태 씨인데 어떻게 방망이 탓을 하십니까?
그렇죠. 이게 <laughs> 투수가 좀 잘 던진 것 같아요. 투수가 저 때 컨디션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. 예.
아, 투수가 컨디션이 더 좋았군요.
오늘 컨디션 좋은데요. 이게 인터뷰가 잘 되고 있어요.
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오정태 선수는 항상 타석에서 퍼포먼스 같은 거 몸개그 많이 보여주셨었잖아요. <laughs>
아니 지금 방송 중인데. 예.
이렇게 아까 몸개그를 안 보여주셔서 지금 김현철 감독님께서 뭔가 하라고 하시는 게 아닌가요?
예. 아니, 우리 단장님이 지시가 떨어졌어요. 오늘은 쳐라. 그래서 나가자마자 쳤는데 <laughs> 뭐 던져준 것 같죠. <laughs>
<laughs> 그럼 오늘 남은 <laughs> 네. 아, 예? <laughs> 네, 오늘 멋진 활약 보여주시고요. 오정태 선수 만나봤습니다.